사랑의 아버지 하나님, 뉴저지 교계 교협 32회기를 이 2019년을 맞아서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의 예배로 드리고 이 한 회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. 그리고 2부 순서로 우리가 하례식으로 또 우리가 함께 축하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. 서로서로 축하하며 인사하는 이 시간을 앞서서 2019년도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먼저 축하받으실 일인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시고 이 하례식 순서 순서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인사하고 서로 축하하며 이 한 해를 우리가 지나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격려하며 축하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순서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